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의료급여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의료급여 수급권자 1종과 2종에 대해서 비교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의료급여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의료급여 제도는 의료급여 수급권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하여 사회복지 증진에 기여하는 것으로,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부양 의무자가 없거나 있어도 부양 능력이 없어 부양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의료급여 수급자가 되기 위해서는 소득 인정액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20조 제2항에 따라 기준중위소득 40% 이하인 가구가 되어야 하는데요. 2021년 및 2022년 의료급여 선정 기준을 살펴보면 2021년 1인 가구는 73만 1,132원이 되겠고 2인 가구는 123만 5,232원이 되겠으며 3인 가구는 159만 3,580원이 되겠고 4인 가구는 195만 516원이 되겠습니다. 2022년도에는 인상이 되어 1인 가구는 77만 7,925원이 되겠으며 2인 가구는 130만 4,034원이 되겠으며 3인 가구는 167만 7,880원이 되겠고 4인 가구는 204만 8,432원이 되겠습니다. 2021년과 2022년도 의료급여 선정 기준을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위 표를 보시고 해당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의료급여 1종, 2종의 자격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의료급여 수급권자를 1종과 2종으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의료급여 1종과 2종은 선정 기준이 다르고 그에 따른 의료비 혜택도 다릅니다. 먼저 의료급여 1종과 2종에 대한 자격기준의 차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급여 1종과 2종은 1종을 먼저 알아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1종을 제외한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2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의료급여 1종의 자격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의료급여 1종에는 근로능력이 없거나 보건복지부 장관이 근로가 곤란하다고 인정한 사람으로 구성된 세대의 구성원이 해당이 됩니다. 반대로 의료급여 수급권자 중 근로능력이 있거나 보건복지부 장관이 근로가 가능하다고 인정한 사람으로 구성된 세대의 구성원은 2종 수급자가 됩니다. 따라서 의료급여 1종과 2종은 근로능력 여부에 따라 근로능력이 있으면 1종, 없으면 2종으로 분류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둘째, 의료급여 1종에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 정한 사회복지시설에서 급여를 받고 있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가 해당이 됩니다.
셋째, 의료급여 1종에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한 국민기초생활보장 특례수급자가 해당이 됩니다. 넷째, 의료급여 1종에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등록 결핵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 질환자, 암 환자 및 중증 화상 환자 등의 중증 질환자로 등록된 사람이 해당이 됩니다. 다섯째, 의료급여 1종에는 행려 환자가 해당이 되는데요. 행려 환자에는 첫 번째, 일정한 거주지가 없는 사람, 두 번째, 경찰서, 소방서 등 행정관서에 의하여 병원에 이송된 사람, 세 번째, 의사의 진단서상의 응급처치 및 응급진료 등의 응급의료를 받은 응급환자라는 사실 확인 가능한 사람, 네 번째, 신분증 또는 신원조회를 통해 부양 의무자가 없거나 부양 의무자가 있어도 부양 능력이 없거나 부양을 기피하는 것으로 파악된 사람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의료급여 1종에는 다른 법에 의한 수급권자가 해당이 되는데요. 다른 법에 의한 의료급여 1종 수급권자는 첫 번째 이재민, 두 번째 의상자 및 의사자의 유족, 세 번째 만 18세 미만의 입양아동, 네 번째 국가유공자, 다섯 번째 중요 무형문화재의 보유자, 여섯 번째 북한 이탈주민, 일곱 번째 5.18 민주화 운동 관련자, 여덟 번째 노숙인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료급여 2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의료급여 2종 수급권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중에서 의료급여 1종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의료급여 2종에 해당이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의료급여 1종과 2종의 자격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해당되는 의료급여 1종 수급권자와 2종 수급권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의료급여 수급자로 선정이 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급여 1종이든 2종으로 선정이 되면 국민건강보험 환자와 달리 의원, 병원, 종합병원, 지정병원, 약국 등에서 의료비를 본인 부담금만 부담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의료급여 본인 부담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1종과 2종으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면 1종 2번 시에는 1차, 2차, 3차에서는 본인 부담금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액 무료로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1종 외래의 경우 1차 의원에서는 1,000원, 2차 병원 및 종합병원에서는 1,500원, 3차 지정병원에서는 2,000원, 약국에서는 500원을 본인 부담금으로 부담하면 되겠습니다.
2종 입원의 경우 1차, 2차, 3차의 경우 10%만 본인 부담금을 부담하면 되겠습니다. 2종 외래의 경우 1차 의원에서는 1,000원, 2차와 3차에서는 15% 본인 부담금을 부담하면 되겠고 약국에서는 500원만 부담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본인 부담 상한액이 있습니다. 1종의 경우는 매월 5만 원을 초과할 수가 없고 2종의 경우는 연간 80만 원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의료급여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의료급여 제도상의 의료급여 1종과 2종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의료급여 1종과 2종의 본인 부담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 혹시 건강 문제로 인해 병원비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참고하셔서 의료급여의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